야, 야생 딸기가 지금 하나가 여기 지금 딱 자리 잡고 있어요. <laughs> 야생 딸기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야, 오랜만에 야생 딸기 따먹습니다. 야생 딸기거든요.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지금 목적지에 돌아왔고요. 오랜만에 보시면 어딘지 다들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랜만에 한방터 생각나서 좀 들어왔습니다. 근래에 한방터인 줄 알고 갔더니 자마리터로 변하고 뭐 돌멩이 잡질 않나. 요즘 뭐 계속 작은 씨알의 붕어만 잡아서 여기는 진짜 <laughs> 제가 10번 오면 9번은 꽝을 치는 곳입니다. 10번 오면 9번 꽝 치는 곳인데 그래도 하나를 걸어도 좀 큰 걸 걸고 싶어서 뭐 붕어 잡는 건 거의 포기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지금 여기 출조를 했고요. 일단 그래도 모르잖아요. 항상 늘 말씀드리죠. 붕어 마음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러다가 언젠가 갑자기 불쑥 그냥 한 방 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빨리 대편성 해보겠습니다. 맨날 이렇게 대편성 할 때는 포부가 커요. 포부가 크는 게 아니라 기대감이 아주 커요. 기대감이. 야, 오늘은 진짜 큰 놈을 만날 수 있을까 하는 맨날 그 기대감이 많이 드는데, 뭐 현실적으로 뚜껑을 까면 <laughs> 꽝이죠. 말뚝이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또 찾아왔습니다. 일단 수심 체크 좀 해보고요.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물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일단 한번 수심 체크하고 낚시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경기 화성에 있는 분지섬 들어왔습니다. 여기 어마무시한 5자 한방터죠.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분지섬에서 붕어 잡은 적이 없어요. 유튜브 하기 전에는 제가 여기서 잡은 게 제일 큰 사이즈가 42.5, 그러니까 43이 안 됐어요. 그거 한 수 잡은 적이 있고, 뭐 나머지는 잔챙이도 가끔 한 번씩 나오긴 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뭐 만약에 한 5마리 잡으면 한 3마리 이상이 허리급 이상, 거의 4자급이기 때문에 항상 기대감을 갖고 오는데, 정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10번 오면 9번은 깡이에요. 뭐 오늘도 뭐 깡을 <laughs> 예상하고 오기는 왔는데, 어쨌든 근래 뭐 큰 사이즈를 잡은 게 없어서 한번 욕심을 내서 한번 출조를 해봤고요. 오늘 일단은 이제 수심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한 수심은 평상시보다 한 40, 50 정도 빠져 있고요. 그리고 뭐 이제 대편성 같은 경우는 DHC 대물조선범 32, 34, 36, 38, 40 이렇게 총 5대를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수향플렉스, 이 우측은 수향플렉스 44칸, 47칸, 55칸 이렇게 이쪽 우측으로는 좀 기대를 폈어요. 수심층이 이 대물조선범 32칸 1번대 이쪽은 수심이 한 1m권이 보이고요. 맨 끝에 수향플렉스 47칸, 아니 55칸이죠. 이쪽은 한 2.5m 정도 나와요. 평상시에 많수면 한 3m권을 보이는데 일단 수심층은 다양하게 지금 편성을 해놨고요. 일단 미끼는 요 짧은 데는 일성 옥딸기로 글루텐 낚시를 할 거고, 요 4대에서 5대는 여기가 옥수수가 은근히 잘 먹거든요. 그래서 옥수수에다가 옥무침을 묻혀가지고 일단은 옥수수 낚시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처음에는 저 반대편 쪽에 가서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좀 보여드릴 건데, 우측에 지금 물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물을 퍼올리고 있는 상황이라서 물색이 원래 여기 되게 이맘때 오면 되게 맑은데 아주 흙탕물, 아주 그냥 뭐 커피색이 지금 됐거든요. 이게 뭐 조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뭐 길게 안 하게 짬낙으로 열심히 한번 뭐라도 잡아보도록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왼쪽이 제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지금 뭐 2, 3년 전까지만 해도 이 제방에서 낚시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 뭐 주민분들이 이게 만약에 여기 하도 차를 많이 대서 여기 농사를 짓거든요. 그래서 펜스를 친 것 같아요. 펜스 친 것 같기도 하고, 저쪽에 지금 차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저거 농사하시는 분 차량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제방이고 여기가 지금 상류권인데, 저는 항상 이 포인트 잘 앉아요. 여기가 지금 수심이 제일 낮거든요. 제일 낮아서 1번 때는 여기다 이렇게 1, 3번 보시면 네, DCC 대물 조선범 이렇게 3대, 요 3대는 글루텐 낚시를 할 거고요. 많게는 요 5대까지 할 거고, 이 수향플렉스 지금 44칸, 47칸, 55칸 요 3대는 옥수수 옥무침 묻혀가지고 낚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내시 기다려드렸던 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우측에 물을 엄청나게 퍼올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오기 전부터 이렇게 퍼올리고 있었는데 아직도 계속 퍼올리고 있거든요. 저게 지금 퍼올려서 지금 물색이 지금 아주 엄청 탁해졌거든요. 지금 커피색 물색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원래 여기가 지금 맑은데 이게 조황이 어떻게 될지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지만 어쨌든 최선을 한번 다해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딸기거든요. 야, 야생 딸기가 지금 하나가 여기 지금 딱 자리 잡고 있어요. <laughs> 야생 딸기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야, 오랜만에 야생 딸기 따먹습니다. 야생 딸기거든요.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예, 야생 딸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고 안 죽겠죠? 네, 단맛은 별로 없네요. <laughs> 낚시 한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방터라 한번 뿌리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반이고요. 이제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예상했던 대로 입질 한번 못 받았습니다. <laughs> 아, 진짜 분지섬 힘드네요. 힘들어. 아, 근데 입질 한 번을 못 받을까요? 아까 지금 뭐 영상에는 지금 안 보이는데, 이게 맞은편에 구독자님이 와서 낚시를 좀 진행했는데, 그 주사님은 저번 주 주말에 와서 제 영상 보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와가지고 토요일인가 일요일날 들어와서 낮낚시에 한 4시쯤에 30짜리랑 34 월적 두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낮낚시가 좀 되나 보다 싶어서 좀 저도 기대감 갖고 낚시 진행했는데 말뚝입니다. 그 주사님도 말뚝이어서 지금 철수하고 가셨고요. 일단 저도 뭐 오늘 밤낚시 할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접고 철수하겠습니다. 에휴, 예상은 빗나가지 않네요.